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이 비엠더블유의 그 하부 소음을 좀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두공모터스로 가가지고 일단 작업을 할 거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, 정말 최근에서부터 갑자기 소리가 나기 시작해가지고, 제가 예전에 정비를 하면서 국산차에서 굉장히 좀 비슷한 증상이 있었던 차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차에도 이와 같은 것을 교환을 했었던 게 있는데, 혹시나 싶어서 일단 비엠더블유 정품으로 일단 부품을 주문을 해서 부품을 받았습니다. 사실 이게 하부의 다른 소리가 아니고, 어, 그 배기구, 그냥 흔히들 알고 있는 그 마후라 쪽에서 지금 소리가 나고 있는데, 알피엠 약 한 천에서 천백 그 사이에서 고로롱 고로롱 소리, 거리는 그런 소리가 나요. 이게 제가 마이크로 소리를 담는다고 담아봤는데, 어, 담겼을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최근래에 사실 이게 나타났다 보니까는 제가 뭐 정비소에 가가지고 뭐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이게 다 둘러보고서 지금 가고 있는 것이 아니래 가지고 사실 이 부속이 아닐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. 한 예전에 제가 정비했을 때 기준으로 그냥 아 이거가 아닐까라는 그냥 그걸 유추를 하고 부품을 구매를 한 거래 가지고 사실 좀 불안한 마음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. 일단은 가가지고 부품 교환을 해보고, 아, 뭐 아니라면 또 뭐 어쩔 수 없긴 하지만은 일단은 오늘 한 시간밖에 예약을 못했어요. 아, 다른 시간에 다 차들이 다 차 있어 가지고, 그래서 가가지고 좀 부지런히 빠르게 작업을 하고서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.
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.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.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. Ever since my heart's been missing.
일단은 이 후방 언더커버가 이게, 어, 빼려면 조금 애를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걸쳐만 놓고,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여기에 지금 한 개가 있고, 그리고 저쪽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쪽에 한 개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뺄 때 어떻게 빼냐면은 여기에다가 더블유디를 좀 뿌려를 주, 주, 뿌려를 주고 여기를 먼저 뺄 겁니다. 자, 이렇게 셀프 정비소에 가면은, 어, 이런, 어, 마운트를 뽑아내는 집게가 따로 있습니다. 이것을, 어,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제가 셀프 정비소에서 작업하라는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.
아, 자, 이렇게 두 개를 다 뺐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가 빼면서 좀씩 다 찢어진 것 같아요, 보니까. 아, 그래도 이게 교환한다고 해서 잡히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게 새 제품이거든요. 이걸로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그 두 개를 교환하고 그 진동이 잡혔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쪽에 한 개 교환을 했고, 그리고 이쪽 안쪽에 한 개가 더 있죠. 이렇게 지금 두 개를 교체를 했고, 어, 일단, 어, 리프트에 띄운 상태에서 진동은 없어지긴 했는데, 일단 나가서 또 한번 알피엠을 맞춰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, 사실 오늘 운이 좀 좋았습니다. 아, 이게 제가 예전에 정비할 때 딱 한 번 교환해 봤었던 건데, 아, 뭐, 이 비엠더블유가 뭐 십 년밖에도 안 됐고, 그리고 아직 지금 키로수가 십이만 육천 한 그 정도밖에 안 뛴 차예요. 그래가지고 척에 나갔을 거라고 사실 생각을 못 했거든요. 예전에 정비할 때 그 차는 좀 제 기억으로는 연식이 좀 됐었던 그런 차였어 가지고 이게 그렇게 쉽게 나갈 거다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, 아까 전에 정비를 하면서 이렇게 쭉 보니까는 아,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한번 들었어요. 그, 이 뭐였었냐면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같은 경우는 엔드부터 거의 디피에프까지 일체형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끊어지는 그런 문제도 발생을 하거든요. 보면은 뭐 거기가 파손이 돼가지고 용접을 해서 사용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, 어, 종종 있습니다. 제 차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것처럼 너무 길게 일체형이다 보니까는 이 진동을 그냥 그 고무 마운트에서 다 감당을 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연식이랑이 오래되지도 않았지만서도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사실 뭐 천에서 천백 그 사이에 어, 알피엠을 갖다를 놔도 그런 진동음이 있거나 하지는 않고, 들리는 부분이 이 뒤쪽에서 들려요. 그리고 거의 여기 아래쪽, 이 아래쪽에서 거의 소리가 들리다 보니까 그 배기구 소리다 라는 그 느낌은 좀 많이 받기는 받았었거든요. 근데 뭐 보면은 디피에프가 막혀서 그런다 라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었어 가지고 혹여나 싶어서, 진짜 혹여나 싶어 가지고 그걸 한번 교환을 해보자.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붙어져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게 나가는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한 번에 다 교체, 교체를 하는 게 좋고, 어, 사실 가격은 제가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런 게, 뭐 네이버 같은 데에서도 또 누가 또 순정을 팔고 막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제가 가격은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단지 이제 제가 이 가격을 보는 방법은 이미 다 올려를 놨기 때문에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진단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살짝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 일단 그걸 하려면 밖으로 나가야 돼서 한번 나가볼게요.
보면은 이렇게 마후라가 살살 떨리긴 떨리죠. 근데 이것보다 더 심하게 떨리기도 하는데 이게 냉간시에는 많이 안 떨려요. 그런데 이제 소리는 나는데 보면은 이 팁에다가 발을 이렇게 얹어를 놓고 그리고 손을 여러 데다가 이렇게 짚고 있으면은 진동이 많이 오거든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이걸 발로 살짝 더 눌러를 주면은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는 진동이 굉장히 적어집니다.
그렇게 진동이 많이 적어진다 라고 하면은 거의 이 고무 마운트에 문제가 생겼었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. 그냥 이거를 발로 이게 누르면은 왜 그런 진동이 좀 상쇄가 되냐면은, 일단 고무를 쭉 늘어뜨려 가지고 고무의 힘이 다 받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누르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고무 마운트에서 진동을 상쇄를 시켜주기 때문에 진동이 좀 사라지는 건데, 그렇게 해가지고 진단을 하셔가지고 교환을 하시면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소리가 난다고 해서 무조건 간에 뭐 이렇게 배기구 소리다 라고 그렇게 단정을 짓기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무조건 척이 문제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, 뭐 이와 비슷한 증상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실 수도 있다라는 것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. 아, 자, 일단은 이제, 어, 정비도 했고, 어, 여기 제 화물차 앞이거든요. 이제 하여튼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